제삼십일 화 청해성 성주의 아들 살인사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삼십일 화 청해성 성주의 아들 살인사건. 성주부 성주의 장남이 기거하는 실내는 매우 아늑했다. 그런데 정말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실내는 매우 밝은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으며 이곳 실내에 짙은 혈향이 가득하였다.
우적, 우적,
누군지 확인되지 않은 이가 뒤돌아서서 탁자에 음식을 올려놓고 개걸스럽게 먹는 모습이었다. 그는 정말 요란한 소리를 내며 음식을 먹었고 음식을 먹는 예의범절이라는 것은 일도 모르는 자로 보였다. 음식 먹는 소리가 매우 요란할 뿐 아니라 그는 식사할 때 사용하는 도구, 즉 젓가락 같은 것을 일절 모르는 듯 두 손에 음식물을 들고 흡입하는 모습과도 같았는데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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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두둑, 우두둑.
도대체가 무엇을 먹는지는 알지 못하나 그가 먹는 것은 부드러운 음식이 아니라 동물의 뼈도 바수어 먹는 듯한 소리가 장렬했다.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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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두둑, 우두둑.
음식을 먹는 이는 대화를 나눌 사람이 없었지만 홀로 무언가 먹는 모습이라 그냥 음식을 계속해서 흡입하는 모습과도 같았으며 그는 오직 먹는 것 외에 관심이 없어 보였다.
배고파, 배고프다. 음냐, 음냐, 우적, 우적. 배고프단 말이다. 우적, 우적.
허허, 이자는 얼마나 굶주렸으면 음식을 먹는 속도도 하며 탁자에 올려진 음식들을 마구 입안으로 털어놓고 있는 것인가. 더욱이 그가 중얼거리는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라. 그는 먹고 있으면서 배고프다는 말을 연신 중얼거리고 있었고 또한 음식을 씹으며 배고프다는 말을 연신 되뇌고 있었다. 이런, 이런, 녀석의 얼굴을 보라. 그리고 그의 손에 들고 있는 음식을 보라. 이는 일반 음식이 아니라 인육을 개걸스럽게 폭식하는 현장이지 않은가. 이런 해괴한 일이 있더란 말인가. 녀석의 두 눈은 강력한 혈광으로 야수와 포식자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으니.
배고파, 배고프다. 음냐, 음냐. 우적, 우적, 나는 배고프단 말이다. 우적, 우적.
실내는 아늑했지만 지금의 상황은 매우 괴기스럽기 짝이 없었다.
음, 역시 정상은 아니었어. 탁자에 있었던 모든 음식을 먹고 시중을 틀었던 녀석이 하인을 먹은 것 같구나.
아직 실내에는 성문의 신형이 보이지 않았지만 성문은 홀로 이러한 생각을 하였다. 이때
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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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킁.
성주의 아들로 보였던 인물은 자기의 코를 킁킁거리고 있었다. 무언가 냄새를 맡는 것 같았는데 여전히 녀석은 입에서 무언가를 씹어댔다.
우두둑 우두둑.
성주의 아들은 사람의 뼈를 바수어 먹는 듯 그의 입에서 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났으니.
킁 킁 킁 킁 킁 킁.
그리고 녀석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주변을 돌아보며 두리번 두리번 하였는데
너는 배고프다. 배가 고프단 말이다. 킁 킁 킁 킁 킁 킁.
성주의 아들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었다. 그의 두 눈은 피눈물을 흘리고 있으며 그의 입 주위에 사람을 생식한 것인가. 얼굴은 온통 피칠하고 있었다. 그의 움직임은 왠지 부자연스러웠고 천천히 주변을 돌아보며 계속 킁킁거렸다.
츠츠츠츠츠츠츠츠츠츠.
성문이었다. 성문의 등장과 동시에 성주의 아들은 고개를 휙 하고 유성문을 보았다. 그리고 성문을 향해 달려들었는데 다만 유성문은 그저 신속하게 우측 다리를 들어올렸으며 그리고 다시 지면을 향해 신속하게 끌어내렸고 이는 성주 아들의 머리가 터질 듯 심한 타격음을 내며 그는 바닥으로 꺼질 듯 가라앉았다.
퍽, 푹, 철퍼덕, 쿵.
유성문은 경력을 실어서 타격했다. 원래 일반인이라면 당연히 수박이 박살나는 것이 정상이었겠지만 성주의 아들은 마치 철두공을 전문적으로 연공하는 외공 고수와 같이 머리는 단단하여 깨지지 않았으며 더욱 놀라운 것은 잠시 후에 성주의 아들은 천천히 움직이며 일어나려는 것이 아닌가.
휘이이, 퀴퀴퀴퀴퀴퀴, 착.
성문은 가볍게 몸을 띄웠으며 그는 공중에서 제비를 여러 번 돌고 성주 아들의 등판을 찍어 눌렀다. 이때 성주의 아들은 그 자리에서 엎어져 버렸고
휘, 퍽, 크.
성주 아들은 성문이 찍어 누른 두 발에 다시 큰 타격을 입었는지 묵직한 신음을 내었다. 녀석은 언어를 잃어버렸나. 그는 말은 하지 않았으며 그저 짧은 신음만 흘리고 있었으니. 오. 성문의 신형은 천근추로 성주 아들의 등짝을 찍어 눌렀다. 하지만 성주 아들은 그저 뼈가 눌리며 부러지는 소리만 날 뿐 여전히 발버둥을 쳤다. 아, 일반인이었다면 성주의 아들은 벌써 죽었을 것인데 녀석은 금강불괴의 신체를 가지고 있더란 말인가. 고려산 화강석보다 더욱 단단한 것 같구나. 도대체 이 괴물은 무엇일까? 성주의 아들은 이 생에서 존재하는 그런 종류의 인간이 아닌 것 같으니.
우두둑, 우두둑. 추.
그.
성문은 다시 경력을 일으켰고 성주의 아들 입에서 검은색 핏물이 툭하고 튀어나왔다. 그리고 그의 흉부는 주저앉았다. 엎어져 있는 성주 아들은 그런데도 심하게 발버둥 쳤으며 녀석은 지랄발광했으니 마치 자라가 뒤집혀 사지를 흔들어대는 모습과도 같았다.
음. 뇌정, 거파, 파.
유성문의 발바닥에서 뇌정지기가 폭발할 듯 터져나가서 성주 아들을 살라버렸다. 성주의 아들은 찰나 검은색으로 변해버렸고 붉은 빛이 번쩍하더니 재가 되어 부서져 버렸으며
음, 적신으로 세상에 왔으니 적신으로 돌아가는 것이 천신의 명이다. 너는 세상의 모든 미련을 버리도록 해라.
성문은 혼잣말하였지만 이미 재가 되어버린 성주의 아들에게 전언한 것이다.
분명히 녀석은 이미 죽어 있었다. 도대체 누가 녀석을 이 모양으로 만들었을까? 녀석의 정체가 귀인가?
성문은 재가 된 바닥을 보며 고개를 들어 천장을 향했다. 그리고 그는 의문의 얼굴이 되어 한동안 천장을 향했고 이때 밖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었다. 두 사람이 내실 밖에서 대화하는 것 같았다.
큼, 아직도 성주의 아들은 돼지처럼 처먹고 있나?
모르지. 하지만 우리가 교에서 실험하였을 때 녀석들은 쉬지 않고 처먹으면.
성문은 실내 출입문으로 고개를 돌린다. 그리고
츠츠츠츠츠츠츠츠츠.
유성문은 신비로운 모습으로 신형이 흐릿해지며 사라진다. 또한 실내의 출입문에서 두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런, 이게 뭐야?
푸다닥.
제길!
푸다닥.
성주의 아들은 어디 있나?
글쎄, 녀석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데 녀석이 이성이 없는 녀석이라 우리의 말을 들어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도대체 녀석이 어떻게 된 것이지?
두 사람은 실내에 들어온 후 탁자에 성주의 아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지 못했다. 오직 탁자에 성주의 아들을 시종든 하인이 뜯겨 분해되어 있는 모습과 그 대부분을 성주의 아들이 먹었던 잔해로 보였으며 역시 탁자는 사람의 핏물 자국이 사방에 튄 모습이었으니 두 사람은 성주의 아들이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크게 당황하여 내실에 들어와 이곳저곳을 살폈다.
어, 녀석이 하늘로 솟았나? 아니면 땅으로 꺼졌나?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군.
여전히 이들은 주변을 돌아보며 대화를 이어나갔는데 녀석들의 모습이 성주부의 관원 복장이었으니 아무래도 이들은 이곳에서 관직을 수행하는 인물로 짐작될 뿐이었다.
교회에 알려야 할까?
아직은 아닐세. 녀석은 실험물이니 섣부르게 알릴 필요는 없소. 잠시 사태를 관망해야 할 것 같은데.
응.
자네 왜 그런가?
바닥을 보게. 저기.
어라? 검은색.
두 사람은 성주 아들이 성문에게 죽어서 재가 된 모습을 보았다.
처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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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벅.
두 사람은 검은색 재가 있는 곳으로 천천히 걸어갔다. 또한 쭈그려 앉아 검은색 재를 각각 집게 손가락을 이용하여 문질러 본다. 그리고 서로의 얼굴을 보았으니
자네도 내 생각과 같지?
물론이야.
그럼 풍우 호진각!
한 녀석이 우측 다리를 힘껏 들더니 바닥으로 내리꽂는다.
흐이, 이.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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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마문밀기였다. 한 녀석의 진각에 의해 진기는 검은색 연기가 되어 주변으로 확산하였는데 아무래도 숨은 적을 찾고 있는 행동과도 같았으며 마문의 밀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정파 무인의 경지로 대비하면 초절정 중의 풍화경의 수준으로 내기를 병장기나 권기로 자유롭게 외현할 수 있는 수준인 것이다. 아무튼 이들은 한갑자 이상의 내가공력을 가진 이들로 언제나 막힘없이 내기를 운용할 수 있는 수준이었으니 한동안 검은색 마귀가 쇄도하여 내실 구석구석 휘몰아쳐 쇄도하였고
흠, 자네는 그만하게. 우리가 착각한 것 같아.
알겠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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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동료의 말로 진각을 펼친 인물은 내기를 거두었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 이미 성주의 아들 스스로 폭발한 것일까?
그럴 수도. 하지만 현 강호에서 폭멸마인을 이렇게 검은 재가 되도록 할 수 있는 이가 있을까?
그러나 폭멸마인은 폭발 시 절대로 검은 재가 될 수 없네. 그동안 이런 사례는 없어.
그러게 말이야. 보통은 흑수가 되는 사례를 보긴 했지만 이처럼 검은 재가 된 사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두 사람은 검은 재를 보며 답답한 얼굴이었다.
후, 우리가 모르는 경우의 수도 있으니 교회에서 실험할 때 종종 스스로 자폭하는 아이들이 있었는데 아마도 성주의 아들 녀석도 자폭한 것이 아닐까 싶어. 우리의 적고수가 이 아이를 이렇게 만든다면 우리가 둘이서 한 번에 덤빈다고 승패를 장담할 수 없는 수준이 아닌가.
물론이지. 한 명의 폭멸마인은 우리 교의 최종 무기이며 능히 초절정 이상의 무인을 상대할 수 있지 않나. 우리가 완성한 폭멸마인은 불과 채 열 명이 되지 않으니 말이야.
그나저나 이를 어떻게 한다. 성주 아들을 이용하여 성주의 가족들을 때로 해결하려는 교의 계획은 물 건너갔으니.
아직 실망할 필요는 없지. 우리에게는 사자철문의 철사자가 있지 않은가.
그런데 철사자는 내가 공부가 너무 뛰어나 아직 폭멸마인으로 숙성되지 않았네. 아직도 시일이 어느 정도 걸릴지도 모르고.
신하경을 바라보는 인물들은 폭멸마인으로 숙성하는 것은 아직 무리가 아닌가. 아직도 성공 사례도 없으니 그래서 철사자에게 더욱 공들이고 있는데.
자네와 나는 아무래도 작전을 다시 짜야 할 것 같군. 철사자를 폭멸열화기로 굴복시키는 것은 다소 오랜 시간이 흐를 것이니 적당한 녀석을 찾아봐야겠어. 무게감이 성주의 아들 정도 되어야 하니.
아, 자네 혹시 들었는가? 교에서 북악천자가 실패하고 청해성 지단으로 복귀했다는 사실을 말이야.
물론 들었지. 그가 흑풍 현랑대를 날름 말아 드셨다는 소식을 말이야.
북악천자가 추진한 일 중에 현랑대도 있지만 대리국 소공녀로 모계를 꾸몄다는 것도 아나.
잘 알고 있지. 우리 교는 대리국의 국왕도 손에 넣으려 준비하고 있었으니.
그런데 실패했고 대리국의 공녀가 바로 청해성 대리국 분소에 피신해 있다는 소식이 있어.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대리국의 공녀를 성주의 아들처럼 이용하면 어떻겠나.
어? 역시!
일단 이 지저분한 곳에서 나가서 우리의 계획을 좀 더 나누도록 하세.
좋지. 혹시 자네 처소에는 마주가 있나?
물론이지. 마주가 한 열병이 있을 것이네.
꿀꺽. 이처럼 추운 겨울에 좋은 계획을 세우려면 이곳 마주가 최고지.
흐흐흐흐. 그렇다면 무엇을 망설이나. 이곳 일은 아침에 성주부에서 알아서 처리하도록 두고 우리는 이 겨울밤 교를 위해 아름다운 계획을 세우고 고주망태가 되세.
흐흐흐흐. 그렇게 하지.
두 사람은 한동안 서로의 얼굴을 보다가 서둘러 내실에서 나가버렸다. 이에
츠츠츠츠츠츠츠츠.
두 사람이 사라진 후 내실 중앙 검은 재 옆에 신비롭게 성문이 나타나 자리했다. 그리고 성문은 두 사람이 나간 출입구를 노려보며
그렇군. 너의 교라는 곳이 마교인지 아니면 다른 이종 사교인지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성주를 전복시키거나 성주를 암살하기 위한 계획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지. 원하지 않았지만 대리국의 공녀는 이 사교의 무리가 계획하는 중심에 놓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군. 그리고 무엇보다 곽부의 아버지 철사자 곽형도 폭멸열화기로 제조되는 폭멸마인으로 연단되고 있다는 말인데, 폭멸마인, 폭멸마인이라. 내가 이것을 어디서 읽어보았더라.
허허, 성문은 밀문천화결로 잠들어 있었던 오성이 더욱 크게 열렸다. 그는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이 모두 열려 있었던 인물이었다. 그리고 그의 상단전에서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오성은 현재 선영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도록 하였으니 성문은 사건의 발단인 정체만 몰랐을 뿐이지 사건 상황의 전개는 처음부터 끝까지 꿰고 있었다.
이제 구마문과 성 가장만 살피면 되겠군. 정말 마교의 준동인지 아니면 다른 어떤 녀석의 농간인지 말이야. 후후후후.
성문은 홀로 생각하며 짙은 미소를 지었고 잔잔한 웃음을 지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민지원의 매거진에서 연재되었던 영웅불사지체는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부터 이 년이 넘도록 연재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웅불사지체 시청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이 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